내 이름은 관운장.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내자.
거기 있는 애송이 이 황충과 승부를 겨루자.
야! 어! 이! 우리야!
과연 이거 얕볼 수가 없구만.
<laughs> 제법 하는구만.
그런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. 빨리 말을 갈아타고 오너라!
말을 갈아타고 오라고? 눈 감아준다는 건가? 내 화살을 받아라! 관우, 이것으로 빚은 갚은 거다.
일부러 두건을 겨눴다는 건가? 대단한 솜씨구만.